나 전희진인데 맞다이로 들어오던가.
수영한다. 수영한다.
저기요, 두더지씨.
고라니다, 고라니.
빨리! 잡아왔어요. 여기는 양양.
아무 생각 없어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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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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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열심히 수영한다. 수영해, 복순이. 수영해. 아, 잘한다. 수영 잘한다.
아이고 빨라라.
아, 그 수영 잘한다. 우리.
아이고 빨라. 아이고 빨라라.
아, 그 수영 잘한다. 두더지 씨. 두더지 씨 뭐 하세요?
복순아, 네가 두더지예요? 저기요, 두더지씨. 집 지으세요.
두더지 씨. 두더지 씨 뭐 하세요?
또 눈에 모래 들어가서 안 아파? 아프잖아. 아, 이 꼴통 진짜.
이거 안돼 안돼 안돼.
안 돼! 복순아, 복순, 복순, 복순! 안 돼, 너는 젖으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어! 이리 와!
안돼 벌써.
엄마 나갈게. 고라니다, 고라니! 고라니다!
일로와, 일로와봐.
우리 간다. 괜찮아, 복순 와봐. 옳지. 아이, 잘한다. 옳지.
옳지, 옳지, 옳지.
옳지. 옳지.
야, 너무 기뻐, 너무 기뻐, 너무 기뻐, 너무 기뻐. 오, 수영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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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영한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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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응? 응, 뭐해, 뭐해, 뭐하니? 뭐하니? 아우, 잘생겼어?
잘생겼어.
뭐해 또? 뭐해? 뭐해, 복순아?
뭘 찾나 보다. 뭐 있나?
복순아, 뭐 찾아?
조개 캐먹나?
복순아! 뭐해, 뭐해? 복순아, 뭐해? 뭐 찾아? 뭐 금캐? 복순이 금 찾아서 엄마 아빠 부자 만들어 주려고? <laughs> 아니 뭐해?
얘 뭐?
아니 뭐해 도대체? 복순아 되게 깊고 길게 팠다. 우리 복순이 잘한다. 어휴, 사진 좀 하자. 아, 재밌게 놀았으면 씻어야지. 어? 좋은 일만 하면 돼. 이거 어떡하니, 이거 모래. 애기 같아. 여행이 많이 힘드시죠? 저기요? 복순씨. 괜찮으세요? 집에 가고 싶으세요? 많이 힘들어 보이신다. 나 민희진인데 맞다이로 들어와. 나 전희진인데 맞다이로 들어오던가.
복순이와 첫 차박 여행.
복순아, 아빠가 부르잖아.
일로와. 으그.
가자, 아빠랑. 복순이 졸려요.